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레위기 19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본받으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기 18장의 말씀을 통하여 성적 타락의 길이 얼마나 심각한 죄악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근친 상간의 모습이나 우상숭배와 함께 자양되어지는 동성애나 동물과의 교접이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행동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몸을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레위기 19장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과 연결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우리가 본문 2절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레위기 전체의 모토가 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이 좌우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이 말씀으로 다가올 때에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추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천적인 모습을 통하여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거룩을 어떻게 정의하고 그리고 우리들의 삶과 연결시켜 볼 수 있습니까? 거룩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윤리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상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모습은 육체의 흠이 없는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습과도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을 강조하실 때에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들이 백성들보다 더욱더 높은 거룩의 그 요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또한 언약의 백성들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삶을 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거룩한 삶은 레위기 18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적 타락의 모습으로부터 벗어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거룩은 부정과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이거나 신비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천적인 개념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거룩을 생각해 보면 거룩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아가기보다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성령과 동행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19장의 말씀 가운데에서 10계명의 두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의 내용을 포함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10계명의 계명들이 레위기 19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다고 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에서 10계명을 지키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거룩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레위기 19장의 말씀을 읽어가기를 원하는데, 레위기 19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룩한 삶이란 종교적인 의무뿐만 아니라 윤리적인 의무를 포함하고 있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룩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거룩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들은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지키고 행해야 하는 것은 십계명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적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들의 삶의 태도를 바꾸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